이처럼 사랑으로 기도하는 자는 누구나 믿음의 사람이에요. 성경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믿음의 여인이란 제목으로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거기는 갈릴리예요. 예수님은 율법학자들과의 정결법 논쟁을 끝내신 후 이스라엘의 갈릴리를 떠나 레바논의 두로 지방으로 가셨어요. 두로는 옛 페니키아의 땅이었지만 유대인의 관념상 이스라엘의 일부였어요. 왜냐하면 아셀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시돈과 두로까지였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마치 만주 땅이 한국의 실질적인 영토가 아니면서도 관념적으로는 한민족의 땅으로 인식되는 것과 같아요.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이스라엘과 무관한 땅이었어요. 이스라엘의 군사적, 정치적 힘이 전혀 미치지 못했어요. 갈릴리에서 두로까지 육십 킬로미터, 유대인은 거기 갈 일이 없어요. 거긴 영적으로 부정한 땅이기 때문이에요. 그곳은 부정한 민족이 부정한 짐승과 부정한 물고기를 부정한 손으로 먹는 부정한 땅이에요. 거길 예수님이 혼자 가셨어요. 왜 예수님은 혼자서 낯선 이방인 지역으로 가셨을까요? 쉬시려고. 알아볼 사람이 없는 낯선 이방 땅으로 혼자 가신 거예요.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님의 기대와는 달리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봤고 예수님이 어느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쫙 퍼졌어요. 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이 여인은 헬라인이며 수로보니게 족속이었어요. 헬라인이란 말은 그녀의 문화적 배경을 가리켜요. 그녀의 라이프스타일이 희랍적이었다는 뜻이에요. 오늘날 헐리우드 문화가 전 세계를 지배하듯이 그 당시 희랍 문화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러니 그녀를 가리켜 헬라인이라 한 것은 그녀의 라이프스타일이 희랍적이었다는 뜻이에요. 또한 그녀는 수로보니게 족속이었다 했어요. 수로보니게란 시리아와 페니키아 혼혈이었다는 뜻이에요. 인종적으로는 유대인과의 연관성이 제로예요. 하나님 신앙이 일도 없는 사람이에요. 이런 여인이 유대인 랍비 예수를 찾아와 그 발 아래에 엎드렸어요. 왜 예수께 왔냐? 귀신 들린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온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녀는 유대인, 개는 이방인을 뜻해요. 예수님은 그녀에게 모욕적인 말을 하셨어요. 원래 예수님 이런 분 아니잖아요. 전혀 예수님답지 않으세요. 왜 이 불쌍한 여인에게 그토록 잔인하게 말씀하세요? 만약 예수님이 이 여인을 끝까지 안 도와주셨다면 정말 예수님이 나빠요.
하지만 나중에 도와주세요. 그러니 이건 테스트예요. 지금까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 도와달라고 할 때 잘 도와주셨잖아요. 근데 왜 이번엔 다르시죠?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올소이다. 맞아요. 난 개예요. 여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일단 인정해요. 하나님 신앙 가진 적이 없으니 영적으로는 개 맞아요. 하나님 신앙도 없으면서 도와달라고 했으니 염치 없는 일이 맞아요. 여인은 이 점을 인정해요. 하지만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에서 희망의 단서를 발견해요. 그건 바로 먼저라는 단어예요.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그랬거든요. 자녀를 먼저 배불리겠다고 했지 개를 굶겨 죽이겠다고는 안 하셨어요. 어느 가정에서 개를 굶겨 죽이겠어요? 자녀가 먼저 먹고 나면 그 다음엔 개도 먹을 걸 주죠. 그러니 예수님 말씀은 순서의 문제일 뿐 기다리면 개한테도 차례가 온다는 뜻이에요. 바로 이 점에 착안해서 여자가 이렇게 말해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님께 빵 덩어리 채 달라는 게 아니에요. 부스러기만 달래요. 근데 여인에겐 부스러기도 대박이에요. 부스러기만 주셔도 좋게요. 여인이 그래요. 예수께 당당히 개의 몫을 요구해요. 모욕에도 불구하고 상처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구해요. 비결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엄마의 사랑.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라면 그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잖아요. 사랑은 결코 포기하지 않아요. 모욕? 상관없어요. 상처? 문제 안 돼요. 우리 딸이 낫기만 하면 돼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엑셀루센 has left. 이미 떠났다. 동사의 시제가 완료형이에요. 귀신은 이미 떠났어요. 언제? 이 말을 하였을 때, 여인이 포기하지 않고 주께 간구했을 때 귀신이 떠난 거예요. 도대체 이 말이 뭐기에 귀신이 떠나갔죠? 바로 믿음의 말이기 때문이에요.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여자가 집에 가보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딸이 나아 있어요. 믿음의 말에 악한 영은 쫓겨났어요. 믿음의 말에 태산이 움직여요. 믿음의 말에 주님이 감동하세요. 그러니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해요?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이 사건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육 장에서 제자들은 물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다 그러면서 두려워했어요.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했으니 제자들의 믿음은 빵점이었어요. 그리고 칠 장에서 예수님은 율법학자들을 가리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그러셨어요. 최고로 잘 믿는다 자부하는 율법학자들의 믿음도 빵점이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과 율법학자들한테 연거푸 실망하시고 이 먼 이방 나라까지 오신 거예요.
근데 여기 사는 한 이방 여인에게서 부스러기라도 달라는 믿음의 말을 들으셨으니 주님이 얼마나 기쁘셨겠어요. 아, 내가 이 말을 들으러 여기까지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연거푸 실망하고 여기로 왔는데 이 이방 여인은 부스러기만 주셔도 제 인생 대박이에요 라고 믿음의 말을 하니 이 말이 주님께 얼마나 힘이 됐을까요? 나 주님 믿어요 라는 말은 주님 사랑해요 와 같은 뜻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주님은 사랑받는 느낌을 받으시고 기뻐하세요. 여인은 급식기적에서 사람 수에 카운트되지 않았어요. 게다가 이방인은 개였어요. 그러니 속된 말로 개 X예요. 그 개 X의 믿음이 그 어떤 양반의 믿음보다 나아요. 이 여인은 믿음의 말로 주님이 다시 달리실 수 있도록 힘을 드렸어요. 물론 이 사건은 주께서 이방인 지역에서 기적을 행하신 사건이에요. 하지만 제자들의 관점에서 보면 그때 우리의 믿음은 저 이방 여인만 못했지라는 자기 고백이기도 해요. 믿음이 그 사람 가치의 전부예요. 그럼 믿음의 실체가 뭐예요? 믿음은 사랑이에요. 사랑이 곧 믿음이고요. 수로보니게 여인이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께 매달린 게 곧 믿음이에요. 이처럼 사랑으로 기도하는 자는 누구나 믿음의 사람이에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하나님 신앙 일도 없지만 사랑하는 딸을 위해 간구하자 믿음의 여인이라 인정받았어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주님은 그걸 믿음으로 받으시고 기뻐하세요. 사랑하는 이를 위해 기도하고 주께서 사랑받는 느낌으로 기뻐하시며 여러분 삶에 하늘의 축복이 가득하시길 축원합니다.